한 주간 승리하셨습니까? 네. 특별히 오늘 이 자리에 함께 계신 권사님, 장로님, 집사님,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인생의 깊은 골짜기와 높은 산맥을 넘어오신 여러분의 삶의 여정, 그 삶의 여정 가운데 오늘 말씀이 여러분에게 새로운 힘과 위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깊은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때로는 숨 가쁘게 달려오느라고요. 때로는 예상치 못한 폭풍우 속에서 흔들리느라고 기도의 끈을 놓고 싶었던 그런 순간들도 여러분에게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주목하고 계셨어요. 그 순간에도 여러분을 하나님께서는 주목하고 계셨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그분의 음성을 듣고 우리의 마음을 아뢰는 이 시간 자체가 이미 하나님의 크신 은혜의 시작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문을 두드릴 수 있는 마음을 주신 것, 그리고 그 문을 내 들어갈 용기를 주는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제적인 은총이 아니고서는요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종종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는 숙제나 의무처럼 생각하는 그런 분도 계세요. 기도 드리는 게 숙제, 막 숙제하는 거예요. 오늘 하루에 일어나서는 몇 분 기도해야 되고 저녁에 자기는 몇 분 기도해야 되고, 숙제처럼. 마치 정해진 분량을 채워야 하고 일정한 형식을 갖추어야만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라는 그런 부담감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요, 기도가 그런 것이 아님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어요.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놀라운 은혜의 통로이고요, 그분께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된 특권입니다. 우리가 철저히 낮아져서 겸손의 성품 말고는 그 어떤 것도 가질 수 없는 곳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삶이 시작됩니다. 기도는 바로 이러한 겸손의 자리에서 시작되는 하나님의 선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능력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은혜에 전적으로 의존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예요. 내 능력으로 이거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존하는 것, 하나님의 능력에 전적으로 의존하는 것, 그게 기도예요.
우리가 스스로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깨닫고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올 때요, 비로소 우리의 기도문이 활짝 열리고요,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시편 42편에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요, 우리의 영혼도 본능적으로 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본능적으로 하나님을 갈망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갈까? 우리의 작은 신음과 같은 이 기도가 과연 저 높고 높은 보좌에 과연 전달될 수 있을까? 막막하고 불안할 때가 있어요. 과연 전달될까? 내 기도가 하나님이 들으실까? 마치 어린아이가 사랑하는 부모님에게 다가가고 싶지만은 부모가 너무 바빠 보이거나 아니면 엄한 표정을 부모님께서 지으실까 봐 망설이며 주저하는 것처럼 이렇게 막막하고 불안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 절대 아니십니다. 그분은요, 우리가 다가오기를 기다리는 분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따뜻하게 초대하시는 분이에요, 우리를. 이 초대의 음성 자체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의 증거이고요, 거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 은혜의 기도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우리는 어떻게 이 풍성한 은혜를 우리의 삶 속에서 매일매일 누리며 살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그 해답을 찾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먼저 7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7절입니다. 시작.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이 말씀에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 말씀이 국어사전을 찾아보니까, 갑자기 국어 공부하고 있어요. 국어사전을 찾아보니까 헬라어 원문에서 현재 명령으로 사용됐어요. 현재형 명령. 현재형 명령. 그러니까 과거가 아닌 거예요. 한번 딱 구하라고 딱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번 슬쩍 보고 그만두라는 의미가 아니라 계속해서 구하라, 계속해서 찾으라, 계속해서 두드리라, 그런 의미예요. 지속적인 끊임없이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는 그 행위를 강조하는 거예요. 마치 사랑하는 자녀가 부모에게 계속해서 말을 걸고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하면서 자신의 필요를 끈질기게 엄마 이거 해줘, 엄마 이거 해줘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모습하고 똑같지 않나요? 계속해서 구하고 계속해서 찾고 계속해서 두드리는 것. 이러한 지속적인 요청은요, 하나님을 귀찮게 하거나 조르는 그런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과 깊고 친밀한 관계를 끊임없이 이어가려는 우리의 영혼의 갈망의 표현이에요. 그 지속성이 바로 하나님과 관계를요, 더욱 깊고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통로가 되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 50대 이상 되신 성도님들께는 참으로 오랜 세월 동안 기도의 자리를 지켜오셨을 것입니다. 밤낮으로 자녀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셨습니다. 흔들리는 가정을 붙드시기 위해서 간절히 매달리며 기도해 오셨어요. 교회의 부흥과 성장을 위해서 기도해 오셨고요. 그리고 연약한 자신을 위해서 수없이 많은 시간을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기도하셨습니다. 때로는 즉각적인 하나님의 응답에 기뻐하며 감사 찬송을 올리기도 하셨지만, 또 어떤 때는 마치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 속에 갇힌 것처럼 오랜 기다림 속에 깊은 한숨과 함께 지치고 낙심하기도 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구하라, 계속해서 찾으라, 계속해서 두드리라고 하신 겁니다. 우리는 기도하면서 낙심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기도를 이어가지 못하고 포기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도하는 것을 그래서 절대 포기하면 안 됩니다. 계속 찾으시고요, 계속 두드리고 계속 우리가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러한 연약함까지도 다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계속 두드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은요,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계속 기도할 수 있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 기도할 수 있는 힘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임을 우리는 깨닫고 멈추면 안 됩니다. 계속해서. 이러한 지속적인 기도는요, 단순한 반복 행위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향한 나의 변함없는 신뢰와 변함없는 꺼지지 않는 소망의 표현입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찾을 수가 없어요. 그렇게 계속해서 주시지 않지만 주실 때까지 계속 찾고 두드리고, 그런 행위 자체가 하나님을 변함없이 신뢰하는 우리의 소망의 표현이에요. 마치 한나가 아들 사무엘을 얻기까지 성전문에서 눈물로 간절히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는 때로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닫기까지 인내 시간을 요구하기도 해요.
우리는 얼마나 쉽게 포기하는 존재들입니까? 기도하다가 몇 번 기도하다 안 되면 포기해버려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기도하라. 계속해서 찾으라. 계속해서 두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조금만 상황이 어려워도 그 기도 응답이 더딘 것 같으면 우리는 하나님 내 기도를 들으시지 않나 봐. 이젠 틀렸나 봐. 이렇게 기도의 자리에서 돌아서기 쉬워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어쩔 수 없는 연약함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찾으라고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우리의 본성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던 거예요. 자신이 무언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철저히 자기 중심적으로 되어버리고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본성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아시면서도요, 아니 아시기 때문에, 우리의 그런 본성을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계속 구하라고 하시고 계속해서 찾으라고 하시고 계속해서 두드리라 말씀하신 거예요. 이렇게 따뜻하게 그리고 강력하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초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을 초대하고 계십니다. 이 초대는 우리의 노력에 가상해서가 아니라요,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변함없는 은혜 때문이에요. 여러분을 향한 변함없는 은혜 때문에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여러분을 초대하고 계신 거예요. 기도의 자리로. 그분은 우리가 지쳐 쓰러질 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새 힘을 공급해 주시면서 낙심하여 기도의 자리에서 멀어졌을 때라도 다시 돌아오도록 부드럽게 격려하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 지속적인 기도는 우리의 삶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야 할까요? 그것은 매일 시간을 정해서 골방에서 하나님과 독대하는 것일 수 있고요, 설거지를 할 때, 운전을 할 때, 그리고 혹은 잠자리에 들기 전에 삶의 모든 순간순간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그분과 끊임없이 대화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형식이나 장소가 아닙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 것, 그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계속해서 이어가려는 우리의 간절한 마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때로는 응답이 없어 보이는 자녀의 신앙 문제를 놓고 수십 년을 기도할 수도 있어요. 배우자의 건강 회복을 위해서 혹은 우리의 수원영락교회의 영적 부흥을 위해서 눈물로 씨름할 수도 있습니다. 쉽게 응답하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는 기도 제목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리고 그분의 때를 온전히 신뢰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아뢰어야 합니다.
기도 응답이 더딜지라도 아뢰어야 돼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더 깊이 만나 주십니다. 우리의 믿음을 정금같이 단련시키는 은혜를 그 과정에서 베푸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11절에서 기도의 대상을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로 명확하게 밝히십니다. 이 아버지라는 호칭에는 세상 어떤 단어로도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신뢰와 무한한 사랑, 그리고 덧없는 친밀함이 담겨 있지 않나요? 아버지. 하나님은 저 멀리 하늘에 계셔서 우리의 삶에 무관심하시거나 우리의 작은 실수 하나하나를 따져서 물으시는 그런 엄격한 심판관이 절대 아니십니다. 아버지세요. 다정다감한 아버지. 한없이 품으시는 아버지. 그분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어요. 지금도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사랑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불러주셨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아버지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감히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된 것 자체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놀라운 은혜이고요, 바로 이 흔들리지 않는 아버지와 자녀 관계 안에서 우리는 어떤 형편과 어떠한 처지에 있든지 담대하게 그분께 나가서 우리의 모든 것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9절 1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9절 11절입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좋은 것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성령. 성령. 그 좋은 것이 성령이에요. 누가복음, 지금 본문과 병행 구절인 누가복음 11장 13절은 이 좋은 것을 성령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성령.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세상에 줄 수 없는 참된 지혜와 영적인 분별력을 주시고요, 환난 중에도 평강을 누리게 하시고요, 슬픔 가운데 위로를 경험케 하시고요, 거룩하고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주시는 그 좋은 것이 성령 하나님인 거예요. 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부어주시거든요. 이것이야말로 하나님 아버지가 자녀에게 주시는 가장 좋은 선물이 아닐까요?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요, 영적인 차원의 선물인 거예요. 영적인 차원의 선물. 때로는 우리가 간절히 구하는 것이 당장 우리 눈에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꼭 필요한 것처럼 여겨질 수도 있어요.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 보시기에는 그것이 우리에게 최선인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거예요. 마치 어린아이가 햇빛에 반짝반짝 비치는 깨진 유리가 이뻐 보여요. 그러니까 그것을 달라 그래요. 그러면 부모님이 그 깨진 유리 조각을 어린아이에게 주나요? 아이 눈에는 반짝반짝 빛나니까 좋아 보이거든요. 아이가 다칠 것을 염려해서 부모는 절대 그것을 주지 않는 것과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을 안 하시는 것은 그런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순간적인 만족이 아니라 영원한 유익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육적인 필요뿐만 아니라 영적인 성장을 이루시는 분이 아버지 하나님이시라니까요. 그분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즉 우리 영혼에 참된 유익을 주고 영원한 가치 있는 것을 주시는 것, 그런 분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만이 우리가 구하는 것이 진정으로 우리에게 좋은 것인지 아니면 해로운 것인지를 가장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여러분의 기도의 응답이 더디게 느껴지시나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어려운 상황과 환경 속에 놓여 계신가요? 그래서 마음이 지치고 힘드신가요? 단 한 가지 사실만 여러분 분명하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을 결코 거두지 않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분은 지금도 보이지 않는 손길로 우리 각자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신실하게 일하고 계셔요. 그분의 변함없는 사랑과 완전하신 지혜를 굳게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이 신뢰야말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은혜입니다. 아버지가 그의 사랑하는 아들에게 모든 것을 공급하듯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을 공급하신다는 말씀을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단순히 우리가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아뢰고 얻어내는 수단을 넘어서요, 기도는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고요, 기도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실천하며 살아가도록 이끄는 강력한 은혜의 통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 깊이 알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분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에 즐거이 순종할 수 있는 힘과 지혜를 공급받게 됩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기도를 통해서. 무엇을 통해서요? 기도를 통해서. 기도의 궁극적인 목적은요, 하나님의 뜻을 바꾸어서 내 소원을 이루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내 자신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형상을 닮아가도록 변화되는 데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가 우리의 삶에 가져다주는 가장 핵심적인 은혜의 열매입니다. 특별히 인생의 후반기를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기도를 통해서 더욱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첫째로요, 가정과 자녀를 위한 중보기도는 이 세대의 귀한 사명입니다. 우리 자녀들과 손주들이 험한 세상 속에서 믿음의 뿌리를 굳건히 내리고, 그리고 세상의 온갖 유혹과 시험을 능히 이기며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눈물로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그렇게 눈물로 기도하는 것은 그들의 삶에 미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은혜의 선물이 될 것입니다. 둘째로요, 영적 분별력을 위한 기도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정보가 홍수처럼 쏟아지고 있습니다. 수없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핸드폰을 쏟아지고 있어요. 지인으로부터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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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보내지고 있죠. 정보가 홍수처럼 이렇게 쏟아질 때, 가치관이 혼란스러운 이 시대를 살아갈 때 무엇이 하나님의 참된 뜻이고 무엇이 달콤하게 유혹하는 세상의 소리인지 분별하는 지혜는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기도는 우리의 영의 눈을 밝혀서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하고 그분의 선하신 인도를 따라서 매 순간 매 순간 우리가 올바른 결정을 내리도록 돕는 나침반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쏟아지는 그 모든 정보 속에서 우리가 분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에 나오는 좁은 문의 비유가 그래요. 좁은 문으로 가지 넓은 곳으로 가지 말고 좁은 문으로 가라는 거. 우리에게 끊임없는 영적 분별력과 결단을 요구하고 있음을 우리는 그래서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은 그래서 좁은 문으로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셋째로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를 경험하는 사람은요, 그 받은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그 받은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는 삶을 살게 됩니다. 12절의 황금률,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기도하는 삶은 당연하고도 아름다운 열매예요. 내가 먼저 용서하고, 내가 먼저 섬기고, 내가 먼저 사랑을 베푸는 그런 삶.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체험한 사람만이, 깊이 체험한 성숙한 그리스도인만이 나타낼 수 있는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힘과 지혜만으로는 이런 영적 분별을 갖기 어렵고요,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을 온전히 실천하며 살아가기 매우 어렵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쉽게 자기 중심적이 되어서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능력을 앞세우려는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참된 영적 능력과 거룩한 삶의 열매는요, 우리의 피나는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전적으로 의존하고 우리가 그렇게 순복하며 나아갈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기도는 바로 이러한 우리의 전적인 무능함과 하나님의 전능하신 그 능력에 대한 의존성을 겸손하게 고백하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강함을 드러내시며 일하기 시작합니다. 겸손은 우리가 붙들고 있던 모든 것을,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것입니다. 이처럼 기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일방적인 통로일 뿐만 아니라 그 받은 은혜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우리의 삶이 더욱더 성숙하게 되며 그 변화된 삶이 다시 우리의 기도를 더 깊고 풍성하게 만드는 아름다운 은혜의 선순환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기도는 마치 하나님의 특별한 작업실과 같아서요, 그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을 통해 그분의 아름다운 형상으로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형상이 조금씩 조금씩 그분의 아름다운 형상으로 닮아가는 겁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기도가 결코 우리의 열심이나 우리의 노력 혹은 우리의 어떤 공로의 결과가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도 빠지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도적인 은혜임을 다시 한번 깊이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먼저 우리를 부르시는 것도 은혜입니다. 기도하고자 하는 마음을 우리 안에 부어주시는 것도 은혜입니다. 말 못할 우리의 작은 신음의 소리에도요, 세밀하게 귀 기울이시는 것도 은혜이고요. 그리고 마침내 우리 각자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풍성하게 응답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 우리의 기도의 자리를 힘겨운 그런 자리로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결코 부담스럽거나 힘겨운 의무로 여기지 마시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오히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따뜻하고 넓으신 품으로 즐거이 나아가는 복되고 행복한 시간이 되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분과 은밀하고 깊은 교제 속에서 세상이 알 수 없고 세상이 줄 수도 없는 참된 평안과 하늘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지난 삶의 모든 여정, 기쁨의 순간에도 슬픔의 순간에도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여러분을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신실하게 여러분과 함께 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변함없이 여러분과 함께 계시면서 앞으로도 우리가 걸어갈 모든 길 위에 영원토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분의 신실하신 사랑과 변치 않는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드시기 바랍니다. 마치 해바라기가 뜨거운 태양을 향해 온종일 그 얼굴을 들고 있듯이요, 우리의 영혼이 기도를 통해서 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항상 바라보면서 그분을 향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영광스러운 빛 가운데 여러분이 거할 때 우리의 어두웠던 그 삶은 밝은 소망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메마른 가지와 같았던 우리 심령에는 풍성한 사랑의 열매가 주렁주렁 열매가 되는 그런 은혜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8절에는 분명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는 말씀입니다. 변함없는 약속 뒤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과 무한한 자비가 든든하게 버티고 서 있습니다. 특히 오랜 신앙 여정을 걸어오신 여기에 계신 성도님들께 변치 않는 약속은, 이 변치 않는 약속은 거친 세상 풍파 속에서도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견고한 닻과 같습니다. 기도는 결코 마르지 않은 은혜의 강물과 같습니다. 그 깊고 넓은 은혜의 강물에 우리 자신을 온전히 맡기고, 그리고 그 흐름에 우리가 동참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풍성한 생명력으로 충만하게 채워질 것이고, 세상의 어떤 어려움과 유혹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